행복하는 길 한국도로공사 조경숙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, 고객님?
지금 고객님들께서 전화가 들어오면 그 부분에 대한 고객님 하이패스나 교통, 영업에 대해서 상담을 안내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만약 캠페인이 있다면 고객님께서 outbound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동 편집하십시오.
네. 항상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은 불만 사항이나 민원에 대한 사항이 많은데요. 이럴 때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마음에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한 걸음 고객님 마음에 다가간다면 좀 고객님에 대한 저희 마음이 전달될 거라고 믿습니다. 고객님들 마음에 한 번 더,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